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오징어 엄마 반건조 오징어는 탁월한 품질과 배려가 돋보이며 고객님의 기대를 뛰어넘는 맛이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위한 완벽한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최고의 반건조 오징어를 만나보세요. 크기와 품질이 우수하며 양념장도 함께 제공됩니다. 간편하게 구워 먹기 좋고 재구매 의사도 많은 인기 상품입니다. 3위입니다. 강영수산 반건조 오징어는 크고 신선하며 고품질로 만족스러운 안주로 추천합니다. 개별 포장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러 용도로 즐기기에 좋습니다. 2위입니다. 동해 국산 반건조 오징어 피대기는 부드럽고 맛있어 여러 번 구매한 제품입니다. 촉촉함과 풍부한 맛으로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품질이 우수합니다. 1위입니다. 바다온의 구룡포 반건조 오징어는 신선하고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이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겨울철 안주로 추천합니다.